안녕하세요, 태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께 새로 온 페디그리 도브 아이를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도브는 처음으로 풀리는 아이인데요. 와, 정말 이쁩니다. 도브는 시나몬하고 블랙이 합쳐서 나온 색상이라고 합니다. 도브 자체는 눈이 붉어요. 그렇지만 너무 붉은 게 아니고 적색 눈을 가지고 있어요. 저는 정말 이쁘다고 생각이 드는데요. 여러분들은 어떠신지 궁금합니다. 지금부터 도브 페디그리를 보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들이 이제 도브예요. 색상이 약간 커피색이랑 비슷하죠? 어, 정말 보면은 <laughs> 곰 닮았어요. 정말 진짜로 작은 곰을 키운 느낌이 확실하게 들 수밖에 없는 컬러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현재 이 아이들은 오월 칠일생이에요. 그러면 유월 칠일, 현재 얼마 안 됐다고 아시면 될 것 같고요. 크기 또한 그래도 상당히 클 것 같아요. 이 아이들은 이제 단모고, 보시면 살짝 붉어요. 어, 보이시나요? 근데 그렇게 심하게 붉지 않아 가지고 이 아이들은 정말 오월 칠일밖에 안 되는데도 크기가 진짜 큽니다. 음, 너무 이쁘죠? 이 아이들은 이제 블랙입니다. 블랙 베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블랙 베어랑 딩고 블랙은 차이가 좀 있어요. 와, 진짜 얼굴이 검해요. 진짜 얼굴이 검하죠? <laughs> 진짜 껌둥이에요, 껌둥이. 도브랑 색깔 차이가 확실히 나죠? 음. 아, 너무 이쁘다. 얘네들은 어, 어제 왔어요. 어제 저희 매장에. 너무 이쁘죠? 얘네들도 오월생이에요. 예, 오월생이라 아직 작아요. 어. 아마 <laughs> 훨씬 더 클 것 같아요. <laughs> 지금도 이 정도인데 과연 칠월달, 팔월달 되면은 굉장히 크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현재 도브랑 블랙 분양하고 있으니까 어, 저희 매장에 오셔서 페디그리 블랙, 페디그리 도브 한번 보시고 이쁜 애기 데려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laughs> 좋은 곳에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